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키가 155cm인 여자인데요. 테니스 배우기 어떤가요? 테니스 배우는 들 보니까 다들 키가 큰 것 같은데, 키가 커서 잘하는 것 같은데 차라리 다른 운동을 배울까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예, 제가 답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이분하고 이제 같은 키의 선수가 있다, 프로 선수가 있다. 키가 작은 거로 걱정하지 마라. 키가 크면 좋은 점도 있지만은 작다고 꼭 불리한 것만은 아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일본에 있는 나라 쿠루미라는 선수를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이 선수가 155cm입니다. 지금 여자 선수들도 110, 170이 넘는 선수들이 절비하고 큰 선수들은 180 넘는 여자 선수들도 꽤 많습니다. 그러는데 160대만 해도 요즘은 작은 키라고 하거든요. 실제 프로 선수 중에 160대도 있고요. 이 선수는 정말 키가 작습니다. 그 160도 안 됩니다. 그러는데 제 기억으로는 지금 요때는 50위권이라고 적었는데 30위권까지 랭킹이 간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거의 여자 선수들 중에서는 거의 뭐 최고로 좋은 랭킹을 갔던 그분 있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예. 그분 말고는 그 다음으로 지금 뭐 상당히 유명세를 이제 알리고 있는 선수고요. 예, 작은 키에도 굉장히 통통 튀면서 잘 뛰고 다닙니다. 예. 키가 작으면 작은 대로 장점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테니스는 유무산소가 같이 운동되는 좋은 운동이고 몸매도 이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단순히 키가 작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 키 성인보다도 훨씬 작은 주니어 우리 초등학생 선수들도 우리랑 같은 코트에서 잘 테니스 하고 있으니까요. 키가 문제가 아니라는 점 잘 생각하시고 테니스를 즐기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